가까이 가서 나가시라는 동사에서 온 거예요. 자, 지난주에는 미케츠, 종말에 어, 만 이 년 후에, 후에라는 뜻으로 미케츠 했죠. 오늘은 바이가시. 자, 지난주 말씀 기억하시죠? 자, 오늘 말씀 우리 지난주 어디까지 했냐면 베냐민을 데려오라 그래서 데려갔어요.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게 베냐민을 데려오라는 것도 이해 안 되는데 거기다가 또 곤경에 빠졌어요. 그죠? 은잔을 베냐민 양식 자루에다 넣어가지고 다시 잡혀온 거예요. 가지도 못하고. 잘 안전하게 갔냐 했더니 요셉이 다시 데리고 온 거야. 그리고 자루를 풀어보니 누구에게? 베냐민 자루에. 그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된 사람은 종이 돼야 되는데, 자, 그런 위기 상황이 왔어요. 그때 오늘 십팔 절 말씀이 시작되는 거예요. 유다가, 우리 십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십니다. 자, 지금 이제 베냐민이 종으로 잡혀갈 위기에 놓였어요. 그때 누가 나오느냐? 바로 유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 열 형제 중에, 그 열한 형제 중에 베냐민을 위해서 열 형제 중에 나오는 사람이 장자 루벤도 아니요, 유다가 나오는 거예요. 유다가 사실 이거는 굉장히 지금 우리는 그냥 앉아서 성경을 보지만 베냐민이 종으로, 우리는 요셉이다, 저 사람이 총리가 요셉이야 라는 걸 알고 있지만 이 사람들 모르는 거예요. 이집트 사람처럼 생긴 사람이 베냐민을 종으로 삼겠다니까. 그때 유다가 과감하게 나가는 거예요. 왜? 아버지에게 담보가 됐잖아. 내가 이 아이를 책임지고 데려오겠어. 만약에 못 데려오면 아버지 앞에 내가 죄를 지겠다 그랬기 때문에 가까이 나가는 거예요. 바이가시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노하지 마세요. 내가 한 말씀만 좀 아뢰게 해달라고. 얼마나 그 떨리는 심령으로 노, 요셉인지 모르잖아요. 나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이해가 안 된 게 많았고 오늘은 또 유다가 나갈 때까지 왜 유다가 나서야지 다음 이야기가 진행될까? 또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유다가 나가서 얘기하는 거 무슨 얘기를 하냐? 이전에 당신이 우리에게 물어보지 않았냐? 우리 정탐꾼이라 그래서 우리가 정탐꾼 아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형제다, 아들이다. 그랬더니 그러면 아버지가 살아계시냐? 너희 아우가 있느냐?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가 살아계신다? 우리 아우가 있다. 근데 이 아우는 아버지와 같이 있다. 그랬더니 주, 주, 우리 종, 주인께서 그 아들을 데려오라. 그 동생을 데려와야지 너희가 죽지 않는다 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우리가 데려온 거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우리가 얘기했는데 이 아들은 노년에 우리 아버지가 거의 백 살이 넘어서 난 거거든요. 노년에 낳은 아들이라서 한 명밖에 없다. 그 형은, 요셉이란 형은, 요셉 말은 안 했어요. 그 형은 죽고 이 아들 만나는데 이 아들은 아버지가 무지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그래서 또 이 아들을 데리고 와야 내 얼굴을 볼 수 있다고 하지 않았느냐. 사실은요, 이 얘기는 사십이 장에 이렇게, 자, 사십사 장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사실은 요셉이 이렇게 얘기 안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느냐? 사십이 장에 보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십이 장 이십 절에 보세요. 그들을 가둬놨다가 풀어주면서 너희가 신분이 확실한 거를 증명하는 방법은, 자, 이십 절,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이다. 너희가 정탐꾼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뭐래요? 죽지 아니하리라. 얼굴 못 본다는 게 아니라 죽지 아니하리라고 얘기한 거예요. 요셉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너희가 죽지 아니하니라 얘기했는데 유다는 뭐라 그랬어요? 아까 내가 그를 보리라. 이 말은요, 죽지 않는다는 거 하고요, 얼굴을 본다는 거 거의 동격이란 말이에요. 유다가, 요셉은 너희가 걔를 데려와야지 너희 안 죽는다 그랬는데 유다는 그 얘기를 어떻게 했냐면요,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이 말은요, 죽지 않는다는 말과 보다는 말을 저는 동격으로 봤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이 보다라는 말에 좀 여러분이 주의를, 핵심을 본다라는 의미에. 그래서 내게로 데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기로 데려왔는데 뭐래요? 이십이 절에 이 아이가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버지가 죽는데. 왜? 당신이 이 아이를 데려오지 않으면 이십삼 절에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해서 내가 올라가서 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양식을 또 사오라 그러는데 그때 얘기한 거예요. 이 아들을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습니다.
함께 가면 내려가는 얼굴을 볼 수 없으니.
계속 본다는 말이에요. 얼굴을 못 본다는 거예요. 그 아까 죽는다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얼굴을 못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이십팔 절에 보세요.
요스, 야곱이 얘기해요. 아들이 라헬에서 두 명이 났는데 한 명은 나가서 찢겨 죽었는지 어땠는지 내가 지금까지 그를 못 본다. 그죠? 그 요셉을 얘기한 거야. 내가 지금까지 그를 못 본다. 라아 동사 본다라는 말이 들어가요. 그리고 거기는 힌네라는 말. 힌네는요 굉장히 강한 말. 보라 이 소리예요. 너희도 봤잖아. 알잖아. 내가 지금까지 그 아들 얼굴을 못 본다. 이 얘기를. 그리고 내가 너희가 얘마저 내게서 데려가면 뭐라 그래요? 옛날에 요셉이 죽었을 때 뭐라? 내가 백발로 스올로 내려간다 그랬거든. 지금 또 그 똑같은 얘기 이십구 절에 이 아이를 내게서 너희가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난이 이 아이에게 닥치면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두 번 내려가라. 이 야곱은 두 번 죽는 거예요. 요셉 때문에 한 번 스올로 내려간다 그랬고 요번에 또 스올로 내려간다. 자, 삼십 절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이가 우리와 함께하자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그죠? 죽으리니 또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우리가 만약에 아이를 안 데려가면 이 아버지와 아이가 하나로 묶여있대. 생명이 하나로 묶여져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아이가 없으면 우리 아버지가 죽는다는 이 얘기. 엄청난 얘기예요. 우리가 베냐민 할 때 지난주 소자라고 얘기했잖아요. 카톤, 작은 아이, 보잘것없는 아이, 수나 양에 있어서 적은 아이, 재능이 없고 힘이 없고 가치 없고 보잘것없는 아이라고 소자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오늘 보세요. 요셉은 얘를 데려와라. 얘 안 데려오면 너희 죽는다. 얼굴 못 본다. 야곱은 얘가 없으면 죽는 거예요. 이게 소자가 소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소자는요, 진정으로 소자가 아닌 거예요. 우리는 하찮게 여기고 보잘것없이 하카톤으로 여기는데 아니에요. 그 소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소자가 없으면 이 형제들도 죽고 이 소자 얼굴을 야곱이 못 보면 야곱이 아버지가 죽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우리가 말하는 이 소자는 소자가 아니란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사람. 우리가 공동체에서 우리 가족 중에 아, 쟤는 뭐 없어도 되고 뭐 그런 사람 없는 거예요. 그 작은 소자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와 함께 죽는다. 이 생명은 하나로 묶여 있다. 자, 생명이 하나로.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묶여 있고요. 우리가 누구에게 묶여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자, 오늘 말씀을 제가 저 뒤에 약간 늦게 와서 늦게 넣어서 그런데 한번 볼게요. 그 말씀이 성경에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구 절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엄청 사랑했어요. 이 야곱이 또 베냐민을 엄청 사랑한다고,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사랑한다 그랬잖아요. 똑같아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우리 지금 기근을 만나고 있잖아요. 요셉 저 오늘 말씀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이 베냐민과 야곱이 하나가 묶여져 있다는 뜻은 이 뜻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하나가 묶여져 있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하나님께 묶이기 위해서, 우리 생명을 하나님으로 묶이기 위해서 주님이 생명을 내려놓은 거예요. 유다처럼 주님이 담보가 된 거예요. 우리를 주님께 묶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사랑 안에 있다는 거는요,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는 거예요. 장래일도, 그죠? 코로나도, 사망도, 심지어 천사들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 이거는 너무나 중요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하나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요. 하나로 묶여 있다 그랬죠. 응. 자, 여기까지죠. 자, 그래서 삼십이 절에 유다가 담보, 담보가 뭐예요? 책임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우리를 하나님께로 연결시켜준 그거에게 그 담보가 되어서 내가 못 가면, 아니 내가 이 아이를 데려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그 죄짐을, 그래서 뭐라고? 내가 이 아이 대신 뭐라고요? 삼십삼 절에 이제 주의 종으로, 자기 얘기예요. 이 아이를 대신해서, 베냐민을 대신해서 머물러 있어. 우리 지난번 야시에버 했죠. 바야셰버, 머물러 거주하다. 그거예요. 예시에버 나, 나가 붙으면 제발이란 뜻이에요. 제발 나를 여기에 붙잡아 달라는 거예요. 종으로. 자, 우리도 그리스도의 사랑에 있으면 이제는 우리가 스스로 종이 되는 거 똑같아요. 내가 저 사람을 대신해서 종이 되겠다는 유다처럼 우리도 주님의 종이 된다는 그 의미도 있는 거죠. 그죠? 항상 성경은 이중적인 의미가 있죠. 내가 베냐민 대신 종으로 있겠다는 거예요. 엄청난 얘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내가 이 형제 대신 내가 종이 되겠다는 거예요. 종이란 건 이 상시의 종은요, 거의 짐승하고 똑같은 거예요. 뭐 인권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베냐민 대신 이 낯선 땅에, 요셉인지도 몰라요. 이 낯선 땅에 내가 종으로 있겠다는 건 내 생명을 내놓는 거예요. 그죠? 그 형제를 위해서 담보가 되겠다는 소리예요.
그때 삼십사 절에 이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않으면 내가 어찌 아버지 얼굴을 보겠냐는 거예요. 아버지 얼굴을 내가 못 본다. 그리고 이 아이가 얘를 종으로 남겨두고 내가 털렁털렁 아버지한테 가면 그 아버지 얼굴에 닥치는 재난을 내가 어떻게 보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종으로 삼아달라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기도일 수도 있어요. 그랬더니 사십오 장에 드디어 우리가 그동안 궁금했던 거, 요셉이 자기 정체를 드러내는 게 그제서야 정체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전에 유다가 나서서 담보가 되지 않을 때는 요셉이 자기 정체를 드러내지 않아요. 내가 요셉이란 거 안 밝혀요. 근데 사십오 장에 유다가 자기가 담보가 된다고 얘기하니까 요셉이 아마 그 생각, 우리 인간적인 생각은 그 생각, 아니 저런 유다가 왜 내가 구덩이에 빠졌을 때는 왜 아무 말도 안 했지? 아마 우리 인간적인 생각도 섭섭할 수 있어요. 근데 요셉은요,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해서 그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서는 것, 그게 무슨 말인지 알잖아, 그죠? 그걸 억제하지 못해서 사람들 물러가라 그러고 거기에서 자기를 큰 소리로 우니 통곡하니 그 소리가 요셉이 있었던 집이 애굽 바로 궁 옆이래요. 다 들리게 우는 거예요. 그리고는 얘기하는 거예요. 삼 절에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아니 요셉, 아니라는 말이 나란 소리예요. 히브리어로 아니 요셉, 내가 요셉입니다. 자, 형들 어떻게 했어요? 우리야 성경을 다 알고 읽으니까 그렇지만 얼마나, 그죠? 나중에 보세요. 형들이 요셉입니다. 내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십니까? 하니까 형들이 놀라서 홈 정신이 나간 거예요. 이 도대체 이 사람이 애굽의 총리가 우리가 팔았던 요셉, 죽은 줄로만 알았던 요셉이라니까 놀라서 대답을 못하는. 아마 이거 장 그냥 한, 한 줄로 이렇게 얘기했지만 엄청난, 그죠? 그 놀람과 당황과 또 수치감도 있겠죠. 죄책감도 있겠죠. 얼마나 많은 감정들이 일어나겠어요. 그랬대 사 절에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아까 가까이, 유다가 요셉에게 가까이 나가서 담보가 되니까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는 거야. 가까이 오소서. 게슈나, 나는 제발이란 거야. 오소서, 플리즈란 뜻이에요. 아까 바이가시잖아요. 이거 게슈, 나가시 동사. 게슈나, 나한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그동안 얼마나 멀었어요. 그죠? 가나안 애굽만큼이나 그들의 마음은 죄책감과 요셉을 팔아서 죽었을 거라는 온갖 마음의 거리가 얼마나 멀었을까. 가까이 오셔서 내가 당신들이 애굽에 판 요셉입니다. 그러나 팔았다고 너무 분노하지 마시고 슬퍼하지 말라고. 그리고는 그들이 얘기하는 요셉이, 당신들 먼저 나를 이곳에 보낸 거는 여러분들의 생명을 구하려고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 굉장한 해석이죠. 당신 나 팔고 어? 그동안 밥 잘 먹고 잘 살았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죠?
당신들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를 먼저 보냈다. 이거 엄청난 해석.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겪는 고난을 이렇게 해석할 수만 있다면 은혜인 거예요. 그죠? 내가 닥치는 고난을 하나님이 큰 그림으로, 하나님이 큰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그렇게 팔려가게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인생을 해석할 수 있다면 은혜죠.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그리고는 서로 껴안고 통곡해요. 자, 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시작. 그런즉 나를 이곳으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이때 또 나와요. 우리는 그냥 안 나와요. 여기 흰내 보십시오. 보라. 여러분들이 팔아서 내가 온 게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는 거야. 그 꿈을 꾸게 한 것부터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내가 바로의 아버지가 됐다는 거야. 대단하죠. 그 당시 이집트의 바로는요, 최고의 권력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바로의 아버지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온 바로의 집의 주로, 주로, 주인으로 삼고 애굽 온 땅의 통치자. 이건 누구 얘기예요? 예수님. 이 요셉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요셉이 바로와 온 애굽의 주가 됐다는 건요, 예수님이 온 땅의 주인이시요 만왕의 왕이란 그 얘기예요. 그거로 삼으신 거예요. 당신들 이제 아직도 남아있다. 이 년밖에 안 지났다. 기간이 오 년이 남아있으니까 어서 아버지를 모시고 내려와라. 야, 내려와란 말이 참 많아요. 요셉도 내려갔고요. 내려와라. 그래서 이제 아버지를 나에게 가깝게 모셔오면 이제 아버지를 내가 봉양하겠다. 그리고 이제 보내요. 그리고 십이 절에 다시 얘기해요. 당신들의 눈과 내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내가 이 말을 하는 건 내 입이다. 여러분 본다는 얘기 계속해요. 당신들이 내 얼굴을 봤잖아. 이게 요셉이다. 확실히 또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데리고 내려라 아버지를. 그리고 껴안고 울고 정말 가까워진 거예요. 그죠? 가까워진 거예요. 입 맞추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 그전에도 말 못했어요. 그죠? 꿈꿀 때도 말 못했는데 이제 말. 이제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려요. 신하들이 기뻐하고. 생각해보세요. 신하들이 여기 또 있어요. 눈에 기뻐하다. 히브리 원어에는 눈으로 기뻐하다, 보고 기뻐하다 이렇게 말이 되어 있어요. 다 기뻐하고 뭐라 그랬어요? 수레를 주는 거예요. 아버지 데려오고 형제들 데려오라고. 자, 그리고 수레를 타고 갔어요. 베냐민에게는 옷을 더 많이 줘요. 몇 벌, 다섯 벌을 줬다 그랬네요. 약 삼백, 그죠?
은 삼백을 주고 옷을 더 많이 주고 형제들에게 다 옷을 주고 예복이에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는 예복이에요. 이거를 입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 예복을 얻는. 자, 그리고 이십칠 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솟생한지라. 이십육 절에 보면요, 요셉이 살아있어요. 두 번째, 살아있는 것뿐 아니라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최고 권력자가 됐어요. 야곱이 못 믿어요. 살아있다는 것도 못 믿고 십삼 년을 그렇게 살았는데, 그죠? 믿겠어요? 그리고 이 형제들을 신뢰하겠어요? 그죠? 못 신뢰할 수도 있어요. 실-, 이 아들들의 말을 못 믿는 거예요. 어리둥절하더라. 그랬는데 바로가 보낸 수레를 보고 아갈라, 그 수레를 보고서야 요셉의 루아흐가 영이 살아났다. 이렇게 돼요. 자, 그리고는 얘기해요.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다, 충분하다, 이만하면 됐다, 가득한, 채워진, 충분한 내 아들 요셉이 살아있으니, 뭐 총리보다 더 그 중요한 거, 살아있다니, 지금까지 죽지 않고 살아있다니. 또 나와요. 내가 그를 보리라. 너무나 중요해요. 내가 그를 보리라. 그죠? 그리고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내려와요. 브엘세바에 와서 이삭의 아버지 하나님께 제단에 제사를 드려요. 예배를 드려요. 자, 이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상 중에, 그 실제로 환상 이상이에요. 이것도 베마레오트 보여주는 중에, 환상은 보여주는 거잖아요. 다 이 보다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 나타나서 야곱아, 그러니까 뭐라고 했어요? 내가 여기, 아까 힌네 보라는 거죠. 힌네니 이러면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사야가 누가 나, 어, 우리를 위해 갈구할 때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힌네니, 이거 너무나 중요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힌네니. 그랬더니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으로 내려가라는 거예요. 내려가라. 내가 거기서 너를 큰 민족으로, 아까 그 큰 구원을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민족으로 이루는데 내가 너랑 같이 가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같이 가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같이 올라오겠다는 거예요. 근데 올라올 때는 야곱은 시신이 돼서 이제 죽어요. 그죠? 죽고 그 시신이 올라오지만 어쨌든 올라오겠다. 그 아들이 너의 눈을 감겨줄 거다. 장례를 치를 거다. 이 얘기. 하나님이 함께 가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는 길에 이보다 더 확실한 게 어디 있어요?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하나님 그런 약속을 하신. 야곱은요, 하나님 얘기를 듣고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확신하고 내려가는 거예요. 우리가 매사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확신 가운데 우리가 믿음의 그 길을 걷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갔어요. 고센 지방에. 왜냐하면 목축, 양을 치는 사람들은 생업이 뭐냐고 묻거든 우리는 양치기입니다라고 대답. 애굽인들은 양치기를 가증히 여긴다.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아주 경멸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목자라고 얘기하라는 거예요. 고센 지방에 아주 좋은 땅에다가 목초지에다가 이 거기다가 하는 거예요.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그에게 보이고, 그죠? 얼굴을 보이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얼굴을 보이고 목을 어긋맞춰 안고 얼마 동안 통곡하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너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내가 너 얼굴을 보았으니, 또 나와요. 얼굴보다. 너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 뭐 총리고 그건 상관없어. 내가 너 얼굴을 보았으니. 우리가 하나님 얼굴을 보는 거, 우리 형제의 얼굴을 보는 거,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 아무리 재난, 코로나 비대면이지만, 물론 우리가 가까이서 못 보지만, 그죠? 얼굴과 얼굴을 본다는 거는요, 가까이 간다는, 꼭 뭐 얼굴을 봐야 가까이 가. 그렇기도 하지, 뭐 줌으로 보든 뭘로 보든 우리 마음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비대면 하면 절대로 안 돼요. 하나님을 대면해. 얼굴을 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얼굴을 돌린다는 건요, 음, 그거는 저주예요. 그래서 우리가 축복 기도할 때 그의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너무나 중요해요. 하나님 얼굴을 보는. 우리가 매사에 하나님 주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뭐 직접 하나님 얼굴을 환상 중에 못 보지만 늘 하나님 얼굴을 구하는, 그리고 서로 형제의 얼굴을 구하는, 그게 오늘 말씀이에요. 자, 오늘 말씀 마무리 정리하면서요. 바이가쉬 가까이 가서, 왜 가까이 가느냐? 얼굴을 보는 거예요. 저는 얼굴을 보다라고 해석을 했어요. 자, 두 얘기, 항상 성경은 이중이에요. 요셉의 꿈이 성취되는 거, 하나님이 먼저 보내서 큰 구원을 이루시는 거, 기근 중에. 그래서 형제들을 살려 칠십 명이 내려가는데 올라올 때는 사백 년이 지나서는 보 장정만 육십만이 올라오는 거예요. 거의 이백만이 올라오는 큰 민족을 이룬 거죠. 그래서 올라오는 거예요. 사백 년 후에, 그죠? 그 얘기 이제 출애굽기 얘기예요. 자, 영광.
요셉을 온 땅의 바로의 아버지로 삼고 온 땅의 주로 통치자로 삼은 영광을 보는 거예요. 그게 누구의 영광이에요? 사실은 이중적 예수님의 영광이에요. 이방인의 온 만유의 주, 만왕의 왕, 온 땅의 주님이신 예수님의 영광 같은 거예요. 가까이 가서 유다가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담보가 되어서 나가니까 요셉이 그의 얼굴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작은 소자라고 생각되는 사람을 주님께 데려갈 때, 그들을 위해서 내가 담보가 될 때, 주님이 나를 위해서 생명을 내려놓은 것처럼 내가 그들을 위해서 담보가 될 때 주님이 우리에게 당신의 얼굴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이방인의 수가 충만할 때까지. 이게 요셉은요, 이방에 뿌려진 그 아까 조각조각 된 옷, 그게 채색 옷이 조각조각 된 옷, 이방에 뿌려진 이방인. 하나님의 큰 구원이 뭔지 아세요? 유대인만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이방인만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유대인과 이방인이 같이 구원받는 거, 그게 하나님의 큰 그림이에요. 이 이스라엘 칠십 명이 내려가서 이백만, 육십만 명 어른만 올라와서 그걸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땅의 제사장 나라가 되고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데 그 속에 우리가 구원받는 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로마서 십일 장에 나오는 충만한 수가 차는 거, 그게 구원받는 거죠. 하나님의 큰 그림 계시록 칠 장 사 장에 볼까요? 어떤 사람들은 그 신천지가 그러죠. 자기들이 십사만 사천이다. 천만에요. 성경에 보세요. 사 절에 계시록 칠 장 사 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가 십사만 사천. 각 지파 중에요. 자, 유다 지파에서 일만 이천 명, 아셀 지파 일만 이천, 므낫세, 납달리, 시몬, 레위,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 일만 이천 명. 다 하면 십사만 사천. 이거는 꼭 숫자가 이렇게 센 것도 의미지만 유대인들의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구원. 그 다음에 구 절 한번 같이 읽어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유대인들의 구원. 그 다음에 뒤에 보니 바로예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 각 나라예요. 유대 말고요. 각 나라 족속. 예, 무슨 족속, 뭐 한족, 일본 무슨 족, 우리 한민족, 뭐 힌두, 뭐 그러니까 모든 족속이에요. 족속과 백, 백성과 방언 다 각 나라 말을 쓰는, 그죠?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뭐 힌두어, 각 방언에서 셀 수 없는 큰 무리, 못 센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이방인의 무리가 흰 옷을 입고, 그죠? 예수님의 예복 주시는 이 핏값으로 사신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주님 보좌 앞에 나와서 구원하심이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거 아까 요셉이 온 땅에 주로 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그날에, 이 재앙이 끝나는 날에, 기근이 끝나는 날이잖아요. 기근이 끝나는 날 우리에게도 재앙이 온다 그랬죠. 환란이 와요. 어떤 지금인지도 모르죠. 이 기근도 기근, 그죠? 코로나도 어떤 재앙의 환란이 끝나는 날에 이 큰 무리가 나온다는 거예요. 요셉의 이야기는요, 그 얘기 끝이 아니라 그랬죠. 만, 지난번에 미케처처럼 항상 이중의 의미가 있다 그랬죠. 자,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것이냐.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침을 받은 자가 그날에 우리가 이마에 인침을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그의 목숨을 팔지 않은 자들에게 인친다, 이마에 인친다 그러잖아요. 그 구원, 그게 마지막 구원이잖아요. 하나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자가 아무도, 기근이나 코로나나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 말씀,
아멘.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의 얼굴 보기 원하고요. 우리가 형제간에 지체간에 서로 가까이 다가가서 성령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담보가 되어 주신 그 증거를 누가 해요? 성령이 우리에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증인으로서 서로에게 좀 우리 요번 한 주는 좀 회복의 기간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각자 가족과 지체들 가운데 또 그동안 좀 서먹했던 사람들 가운데 서로 좀 가까이 가서 회복하고 우리가 함께 또 주님의 얼굴을 보고 이들이 형제가 먼저 화해하고 회복이 일어나고, 그죠? 어, 또 아버지와 다 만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과 얼굴을 함께 보는 그런 바이가시 가까이 가는, 주님께 좀 더 가까이 가고 그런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